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연서가 좋아하는 초코 아이스크림. 초코 마카롱 아이스크림이야. 먹어봐봐. 혹시 연서 주려고 사갖고 왔어. 딸기 연서 안 좋아하잖아. 봐. 초코파이처럼 생겼네? 어이? <laughs> 야, 갖다 먹냐? 씹어 먹어야지.
맞다, 똑같아.
깨물어 먹어봐봐.
똑같아.
뭐가 똑같아?
맛이.
그건 아이스크림이야.
이 안에 있는 건?
초코 아이스크림.
요건?
그거 빵 같은 거 같은데? 맛이 어때?
맛있어.
얼마큼 맛있어?
조금.
어떤 맛인 것 같아? 씹어 먹어봐.
케이크.
한 입만 줘봐.
나도 먹어봤어.
이거 먹어봤어? 어디서?
여기에서.
여기에서? 갑자기 이거 처음 사오는 건데?
여기에서 지금 먹어.
아, 지금 먹고 있는 거야? 왜?
못 먹어.
왜? 배불러?
다른 거 줘.
그래서 아니, 아이스크림 먹으면 맛있어. 무슨 초콜릿 엄청 비싼 거 사갖고 왔는데. 집에 갈까? 아니면 여기서 또 올까?
여기에서 조금만 놀자.
뭐하고 먹을 건데? 그래서 갖다 집어넣어놔.
뭐하고?
들고 먹, 걷다가 넣어놓고 먹어서 먹어. 안 먹을 거야? 왜?
응, 다른 거 먹을 거야. 뭐하고 먹?
왜? 별로 맛 없어?
응.
왜? 넌 초콜릿 좋아하잖아.
초콜릿 맛이 없는 것도 있어. 못 먹을까?
희한한 놈이네, 하여튼. 예, 하여튼 뭐 별로랬네.
삼촌, 내 장난감 버린 거 아니지?
버렸어.
거짓말, 여기. 요건 뭐지?
다 갖다 넣어놨어. <laughs>